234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엔 palindrome linked list. Palindrome이라는 거를 지금 linked list 형태로 주는데 얘가 palindrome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단 palindrome이 뭐냐라고 먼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가운데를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 되면 palindrome이고 대칭이 안 되면 palindrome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이런 문제는 좀 엄청나게 쉬운 풀이가 있죠. 그냥 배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앞에 원소랑 뒤에 원소부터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비교해주면서 오면은 끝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배열이 아니라 linked list로 주어져 있어가지고 조금은 까다로워요. 그런 부분이. 그랬을 때 크기는 10의 5승, 그 10만 이내의 개수가 들어오고, 그리고 값은 0에서 9 사이에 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follow question을 보면 ON 시간 복잡도랑 O1 space, 그러니까 이제 약간 constant space만 사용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냐라는 그런 거죠. 그러면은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배열이라면 인덱스로 접근이 바로 가능하니까 여기 인덱스랑 여기 인덱스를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하고, 그리고 여기 인덱스랑 여기 인덱스를 이렇게 비교하는 식으로 가면 되겠죠. 그럼 이거를 linked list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left랑 right가 있다고 이제 해볼게요. 결국에 지금 원하는 거는 여기가 left이고 여기가 right여야 돼요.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한 다음에는 얘가 그 다음 left가 돼야 되고 얘가 그 다음 right가 돼야 되잖아요. 이걸 어떤 식으로 해야지 구현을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지금 next 방향으로밖에 이동이 안 되니까요. 지금 이거를 여기로 이동시키는 거는 그냥 next라고 해가지고 이동시키면 되는데, 이거를 일로 이동시키는 거는 지금 앞에서부터 다시 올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경우에. 그래서 이런 거는 여기를 먼저 처리하고 그 다음에 부모를 처리를 하는 방식이 뭐가 없을까? 라고 좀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스택을 좀 활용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스택을.
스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first in last out이죠. 그러니까 먼저 들어간 게 나중에 나오니까 여기에서 지금 1, 2, 2, 1을 넣어버리면 얘를 먼저 처리를 하고 얘가 끝나면 그 다음 얘가 처리가 돼요. 얘가. 아, 이걸 스택에다가 right 같은 경우에는 스택에다가 순서대로 이렇게 넣어놓고 위에서부터 하나씩 빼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반면에 left 같은 경우에는 1, 2, 2, 1 순으로 이제 들어가긴 할 텐데 앞에 거 1을 먼저 처리가 되죠. 이제 first in, first out 이거 처리하고 그 다음 이거 처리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 right는 스택으로 해결을 하고 left는 queue를 쓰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저희는 지금 5, 1 space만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직접적으로 이런 스택이나 queue를 쓰기보다는 조금은 이걸 대체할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스택을 대체하는 거는 사실은 함수 호출로 대체할 수가 있죠. 함수 호출로 대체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호출은 1, 2, 2, 1 순으로 이제 가겠지만 얘를 먼저 처리할 거예요. 자식을 먼저. 그러면 자식을 먼저 처리하고 나를 처리하는 방식으로 이제 DFS를 호출할 수가 있겠죠. 그런 방식으로 처리를 하면 될 것 같고 left 같은 경우에는 잘 보면 한 번 처리를 하면은 한 번 이동을 해야 돼요. 그럼 처리하고 마지막에 이동시켜주는 방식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좀 이런 그 DFS 방식의 처리 순서는 자식을 먼저 처리하고 나를 처리한다. 그리고 마지막 처리를 했을 때 left를 하나 옮겨준다. 이런 컨셉을 가지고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함수 같은 경우에는 뭐 determinant, palindrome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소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Left도 처음에는 이제 헤드가 되고 right도 처음에는 이제 헤드를 넣어주고 bool 타입을 리턴을 해야겠네요. 리스트 노드 포인터지만 이거를 reference 형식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Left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요거는 value 타입으로 받겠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다시 위에 스텝으로 올려줄 때 얘를 변경을 한 게 위 스텝에서 그대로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reference 타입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right이 null pointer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관심이 없는 거죠, 지금. true를 return하면 돼요. 그리고 다음을 볼까요? 당연히 이제 left를 그대로 넣어주고 right에 next를 이렇게. 그럼 지금 원래는 여기였는데 여기를 보게끔 간 거죠. 그럼 그 다음에 또 다시 여기를 보게끔 가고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보게끔 가겠죠. 그러면 left의 위치는 여기에 있고 right의 위치는 결국 여기에 있게 돼요. 그럼 그거를 이제 근데 만약에 여기서 false가 return이 된다. false가 return이 되면 return false를 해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true일 경우가 이제 문제인데 이 경우에는 left의 value랑 right의 value가 다르면 return은 false가 돼요. 그렇죠? 그리고 결국에는 이 값을 이제 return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left는 left의 next를 또 이런 식으로 갱신을 해줘야죠. 이렇게 해주면은 지금 left가 여기 있었고 right가 여기 있었죠. 그럼 그거를 이제 처리를 하고 올라올 때 left는 한 칸 이동이 됩니다. 여기가 되죠. 그리고 이게 지금 호출이 끝나고 올라왔을 때 right의 next가 여기였었으니까 right는 여기죠. 그리고 얘네끼리 이제 다시 비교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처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보면 한 번마다 함수 호출을 한 번만 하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 복잡도는 O1이, 아, ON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볼 수가 있었고요. 구독을 하라고 하네요. 네. 그렇죠. 이거는 마찬가지로 코드는 그 댓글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